자, 세 가지 항목만 잘 기억하시면 되겠죠? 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오 분 특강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비즈니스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사라졌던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 쉽게 사는 방법이란 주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이슈를 한눈에 볼 수 있던 실검은 조작시비, 여론전, 기업마케팅, 선정성 기사 등으로 중단되었습니다. 하지만 일반 입장에서 요즘 관심사가 궁금하기 마련입니다. 휴대폰으로 간단하게 실검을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네이버 앱에서 실시간 검색어 사용할 경우 특징 말씀드리겠습니다. 피씨에서도 가능하나 스마트폰에서는 반드시 네이버 앱을 설치해야 합니다. 실시간 검색어, 실시간 급상승 검색어, 검색어 순위, 인기 뉴스 등 확인 가능합니다. 네이버 앱 메인이나 홈 바로가기 등에 쉽게 추가 및 삭제가 되어 매우 편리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네이버 앱에서 실시간 검색어 기능 설치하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안드로이드 기준인데 아이폰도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제 휴대폰을 캡처한 화면이니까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 네이버 앱이 있는데요. 네이버 앱을 실행합니다. 자, 네이버 앱 최신형 버전이긴 한데요. 여기서 검색창에 네이버 시그널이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 이렇게 화면 보시다시피 시그널 실시간 검색어라고 뜨는데요. 여기를 접속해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실시간 검색어가 쭉 나오고요. 밑으로 내리게 되면은 언론사별 가장 많이 본 뉴스 나오고 또 쭉 내리면은 인기 뉴스 나옵니다. 그래서 맨 밑에 보면 네이버 메인에 샵 시그널 추가라고 나오는데요. 맨 밑에 있는 이 항목을 터치해서 들어갑니다. 그럼 메인에 추가 나오고요. 쭉 내용 읽어보시고 다음 누르시면은 자, 이름 설정할 수가 있고요. 메인에 추가, 홈 바로가기 추가 있는데, 자, 이때 중요한 게 있는데 여기서 바로 저장을 누르시면 안 되고요. 이 옆에 보시면은 희미하게 동그라미가 있습니다. 이걸 반드시 체크하신 다음에 저장을 누르셔야 됩니다. 아, 체크 안 하고 저장을 누르게 되면 저장이 되긴 하는데 전혀 변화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이걸 체크를 해주셔야지 메인과 홈 바로가기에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끝나게 되면 메인으로 이동하겠냐는 메시지가 뜨는데 메인 가면은 이렇게 샵 시그널이라고 떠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럼 네이버 앱에서 실시간 검색어 사용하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방금 전에 메인에 뜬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어디로 돌아가는지 모를 수가 있기 때문에 설명을 드릴게요. 네이버 앱 실행된 상태에서 우측 하단에 뉴스 콘텐츠를 눌러서 들어갑니다. 그 항목이 쭉 나오는데 맨 위에 있는 항목을 우측으로 계속 이동을 하세요. 맨 오른쪽으로 가면은 샵 시그널이라는 항목이 나오는데 이걸 터치하면은 실시간 검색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옆에 있는 플러스를 누르게 되면은 편집이 가능해요. 순서를. 그래서 순서가 지금 맨 밑에 나와 있으니까 불편하니까요. 이걸 좀 위로 올라갈 수가 있는데요. 이 항목을 일 초간 꾹 누르고 있습니다. 이동이 가능한 상태로 바뀌는데 오늘 뉴스 옆으로 위로 올렸습니다. 올리고 이제 저장을 누르거나 딴 거로 나가기 누르게 되면은 변경된 내용을 저장할 거예요 라는 메시지가 뜨고요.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보시는 것처럼 뉴스 바로 옆에 샵 시그널 항목이 뜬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바로가기가 어디 있는지 확인하는 건데요. 자, 메인 페이지에서 왼쪽 상단에 줄 세 개를 누릅니다. 그럼 맨 위에 보면 바로가기로 써있죠. 이 항목들이 있는데 지금 이게 바로가기 항목이 많으면 안 보여요. 그래서 우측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시그널에 나온 걸 확인했습니다. 이걸 터치하면은 아까와 같은 이제 실시간 검색어 화면으로 이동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네이버 앱에서 실시간 검색어 항목을 삭제하는 방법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아까 같이 설정을 많이 했는데 내가 보기 싫어서 지워버리고 싶다 그러면은 일일이 들어가서 지우는 것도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시그널 실시간 검색어 사이트에 접속하시고요. 아까처럼 맨 하단 이동하셔서 네, 네이버 메인에 샵 시그널 추가 누르시면은 요 화면이 뜨죠? 여기 체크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요 체크를 해제하시면 됩니다. 체크 해제하시고 저장을 누르게 되면은 지금처럼 이제 메인에도 사라지고요. 바로 가기에도 사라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간단하게 지울 수가 있죠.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 화면상에서 이름을 변경할 수가 있거든요. 딴 데서는 바뀔 수가 없고 이 화면에서 이름을 바꿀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 실검으로 바꿨습니다. 이렇게 저장하게 되면은 이렇게 실검으로 이름 바뀌고 바로 가기도 실검으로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이버 앱에서 실시간 검색어 사용할 경우 체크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앱에서 확인할 수는 있지만 네이버에서 직접 운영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아까 추가할 때 회사가 나오는데 시그널 회사가 나와요. 시그널 랩이라고 나와 있는데 주소나 내용을 봤을 때는 네이버가 아니거든요. 네이버랑 관련이 있을지도 모르지만 일단 네이버가 아니기 때문에 자, 네이트나 줌, 구글 트렌드 등 실시간 검색이 가능한 사이트에서 비교해서 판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뭐 간단한 내용이면은 뭐 재미삼아 보겠지만 내가 꼭 중요한 실시간 검색을 좀 알아야 됐다 싶으면은 다른 사이트들과 같이 비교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자, 지금 보이는 화면은 피씨에서 접속한 화면인데요. 시그널 검색어로 검색하면은 이런 형태로 나오는데 모바일과 모양은 틀리지만은 내용은 동일합니다. 자, 피씨에서 접속하면 실검은 가능한데 네이버 페이지와는 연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독립적인 회사가 아닌가 이렇게 판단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라졌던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 쉽게 사용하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설명드렸는데요. 자, 세 가지 항목만 잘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말씀드린 것처럼 모바일이 메인이기 때문에 네이버 앱을 반드시 설치를 하셔야지 쉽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시그널 실시간 검색어로 접속해서 들어가시긴 하는데 맨 밑에 있는 네이버 메인에 시그널 추가를 누르지만은 반드시 메인의 추가와 홈 바로가기 추가를 옆에 체크를 한 상태에서 저장을 누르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렸고요. 설정 다 완료된 상태에서는 뉴스 컨텐츠랑 옆에 있는 줄 세 개를 눌러가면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